이 녀석이었어. 대한민국 모든 남성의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고 있다는 그 수분크림.
얘네 아주 작정하고 촉촉하게 만들었나 본데요?
음, 수분크림이야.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도움 필요하신 말씀해주세요. 피부 건조를 잡기 위해 미장 취업한 지도 한 달째. 순한 녹차 추출물이 피부 진정과 수분을 공급하고 녹찻잎에 있는 비타민 E 성분이 영양분까지 주니까 아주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주더군. 심지어 흡수력까지 좋아. 아주 산뜻해.
지금까지 이런 화장품은 없었다. 이것은 수분크림인가 올인원 제품인가? 올리브영 남성 화장품 넘버원 불독 오리지널 수분크림이네요. 계산해드릴게요.
어이, 불독! 볼 거 얼굴밖에 없는 앤데 피부까지 물광으로 만들어놔?